안녕하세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최근 2023년 3분기 메모리 반도체 점유율의 통계가 나왔습니다. 좀 다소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는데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간의 점유율 격차가 사상 최저치인 4.4% 수준까지 좁혀진 상황이 연출이 된 것이죠. 엔비디아의 HBM3를 독점 납품하면서 첨단 이미지를 선점한 결과 하이닉스는 D램에서 점유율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HBM은 D램을 여러 층으로 적층한 반도체로 일반 D램에 비해서 그 가격이 높아요. 그리고 부가가치도 높은 반도체죠. 메모리 만년 2위였던 SK하이닉스는 HBM3를 필두로 1위 등극의 발판을 마련하는 형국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삼성전자는 조금 암울한 상황이에요. 물론 엔비디아의 최근 퀄을 통과하면서 삼성전자도 엔비디아의 HBM3를 공급할 수 있게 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많이 늦었고 또한 SK하이닉스의 서브 개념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자존심을 분명히 구겼죠. 본격적으로 내년 상반기부터 엔비디아의 HBM3를 공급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분명히 퀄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주요 물량은 SK하이닉스가 선점을 한 상황이고 나머지 잔여 물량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선전할지는 두고 봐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HBM 분야에서 삐걱대고 있는 까닭은 시장 수요 예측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HBM이라고 하는 반도체가 삼성에게도 SK하이닉스에게도 계륵 같은 존재였어요. 미래 시장의 가능성을 보고 분명히 개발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이기는 한데 시장 확장이 쉽지 않아요. 패키징 부분도 부족했을 뿐만 아니라 HBM을 채택하는 반도체들도 그리 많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열릴지 모르는 불확실한 시장을 위해서 위험한 베팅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사업 방향이 갈립니다. SK는 밑빠진 독처럼 보이는 이 HBM에 사운을 걸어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HBM 이거 아직 시기상조인데? 그냥 GDDR에 집중해도 될 것 같은데? 하면서 GDDR로 방향을 틉니다. 그리고 HBM은 사업부를 일시 중단하게 되죠. 다소 시장 방향과는 역행하는 듯한 스탠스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SK는 어차피 메모리 one tool 기업이에요. 차세대 메모리에 박차를 가하지 않으면 안정적인 수입원을 찾기가 쉽지 않았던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D램의 파고에 따라서 기업의 실적도 함께 춤을 춰야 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TSMC와의 선단공정 경쟁에 불이 붙으면서 파운드리 쪽에 자원을 쏟아붓지 않으면 이건 TSMC한테 분명히 밀린다 라고 하는 위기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마도 삼성전자에게는 신사업으로 야심차게 밀어붙이고 있는 파운드리 사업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기 위해선 공격적인 집중 투자가 필요했고, 그렇기 때문에 HBM 쪽으로 투자 역량이 분산되는 것이 분명한 부담으로 다가왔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선택은 현재 메모리 시장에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위상 역전이라고 하는 초유의 사태를 불거지게 만들고 말았어요. 물론 아직 점유율에서는 삼성전자가 다소 앞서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다양하다는 것도 강점이에요. 하지만 사람들의 인식 가운데에서 삼성전자는 1위의 저주에 걸린 기업처럼 보이고 있고, SK하이닉스는 메모리 혁신의 아이콘으로 시장에서 인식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러한 시장의 인식 변화는 SK하이닉스의 삼성전자에 대한 메모리 점유율 역전 시나리오를 연상하게 하는 바로미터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 올인을 했잖아요. HBM을 포기하면서까지. 그렇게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올인 전략이 성공이라도 했다면 그나마 삼성의 이미지가 개선이 되었을 거예요. 아, 이제 삼성은 메모리 one tool이 아니구나. 파운드리에서도 성과를 드러내는구나 하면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왔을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결과가 그렇지 못했죠. 그렇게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오히려 TSMC에게 점유율을 계속해서 뺏기는 형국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삼성전자의 겨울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절대 강자로 여겨졌던 메모리 시장에서의 지위조차 흔들리게 되니 삼성전자로서는 승자의 저주에 걸린 것이 아니냐라는 비아냥을 듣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HBM에서 불거진 메모리 전쟁은 이대로 SK하이닉스의 판정승으로 끝나게 될까요? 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향후 메모리 기술 동향을 살펴봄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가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메모리 산업 발전의 방향은 어드밴스드 패키징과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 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바로 SoC 안에 D램을 통합해서 패키징하는 cache D램의 형태로 기술 발전의 가닥이 잡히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포문은 SK하이닉스가 열어젖혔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H100을 통해서 프로세서와 메모리의 통합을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데에 성공을 한 거죠. 이 H100의 사진을 보시면 가운데 코어 부위에, 뭐 지난번에 설명한 것이긴 하지만 이 H100 사진을 보시면 코어 부위에 이 H100 코어와 함께 패키징된 SK하이닉스의 HBM3 6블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SoC가 가능했던 데에는 TSMC의 2.5D packaging 기술인 CoWoS CoWoS가 있었기 때문에 입니다. TSMC는 어드밴스드 패키징의 선구자이죠. interposer 위에 메모리와 시스템 칩을 통합하는 CoWoS를 통해서 최강의 SoC인 H100을 탄생시키는 데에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CoWoS가 좋은 packaging 방식인 것은 맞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 interposer를 활용한다라는 겁니다. interposer는 칩 간의 연결을 위한 모판이에요. interposer가 직접 칩 간의 연결을 도모하지는 않는다는 맹점이 있습니다. TSV를 통해서 HBM을 적층해서 interposer 위에 결합을 시키면 interposer에 깔린 배선을 통해서 GPU로 데이터가 이동하는 구조입니다. 돌아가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병목 현상을 완화시킬 수는 있지만 완벽하게 탈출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가 손을 잡고 HBM4를 GPU 위에 direct로 적층하는 방식의 3D packaging 방식을 연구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핵심은 현재 interposer를 통해서 우회 중인 데이터 이동 통로를 수직 packaging을 통해서 상하 통로로 효과적으로 바꿈을 통해 데이터 이동을 direct로 하겠다라고 하는 게 핵심이에요. 우회로를 없애고 direct 통로를 개설함을 통해서 데이터 이동의 효율성을 더 높이겠다라는 거죠. SK하이닉스는 HBM4 개발을 2026년까지 완성하겠다라고 하는 로드맵을 세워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HBM4 시장의 선점을 위해서 엔비디아를 잡았어요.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이러한 SK하이닉스의 기술 동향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삼성전자는 일단 HBM3E까지는 SK하이닉스에게 헤게모니를 빼앗긴 상황입니다. 뭐 상황이 어쩔 수 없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HBM에서 아예 손을 놓는 패착으로 인해서 졸지에 후발주자가 되어버렸죠. 이런 삼성전자의 입장으로서는 젠 발걸음으로 따라가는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SK하이닉스보다 1년 앞선 2025년에 HBM4를 양산함을 통해서 HBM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겠다라고 하는 로드맵을 세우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시 기술 로드맵의 방향은 수직 적층이에요. 로드맵대로라면 삼성전자는 현재 뒤떨어진 기술력을 빠른 시간 안에 확충을 해서 HBM3E부터 추격의 발판을 마련을 하고 2025년 HBM4의 선제 양산을 통해서 SK하이닉스를 기술 로드맵상으로 추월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세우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와 더불어서 삼성전자에서 주목할 만한 행보가 또 하나가 있는데 HBM4 조기 양산만은 아니에요. 그거를 기본으로 깔아둔 상태에서 바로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손을 잡고서 실행하고자 하는 로직 die HBM die의 수직 적층을 소비자향 프로세서, 즉 CPU에다가 구현하겠다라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cache D램이에요. On-device AI 시대에 발맞춰서 대역폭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전력 소모는 획기적으로 낮춘 LLW D램을 개발해서 이를 인텔 CPU의 윗단에 수직으로 적층하는 기술의 개발을 위해서 인텔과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이미 제휴 중이에요. 결국 이 차세대 D램의 방향은 CPU 코어와 메모리가 수직 적층을 하는 것으로 이미 포커스는 맞춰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결국 이 차세대 D램의 방향을 좀 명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지금 현재의 기술은 라이젠 7000 시리즈에 들어가고 있는 3D 캐시라고 보시면 돼요. 캐시 메모리를 위로 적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캐시 메모리의 용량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위로 적층하는 메모리가 캐시 메모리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예 D램을 적층해 버리겠다 라고 하는 게 인텔과 삼성의 방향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메모리와 CPU를 수직으로 적층하는 데에 있어서 생기는 문제는 뭘까요? 바로 발열이에요. 해결해야 될 과제는 바로 반도체 칩셋의 발열입니다. 현재 2.5D packaging을 통해서 엔비디아 H100이 프로세서와 메모리를 한 칩에 통합하는 데에 일단 성공은 했습니다. 그런데 H100에도 맹점은 있어요. 바로 발열이에요. 메모리와 프로세서를 가깝게 붙여놓으면 아무래도 데이터 이동 통로가 좁아지게 되니까 엄청난 발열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감당하기 힘든 상황까지 왔는데 이 수직 적층을 통해서 아예 프로세서와 메모리 간격이 더욱더 좁혀지는 거잖아요. 게다가 우회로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발생하는 발열을 어떻게 제어할 것이냐가 핵심이 될 것이에요. 결국 이 system on memory, 시스템과 메모리를 수직 적층하는 방식의 차세대 칩셋이 제대로 구현되기 위해선 발열 이슈를 해결하는 것이 급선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의 해결을 누가 먼저 해내느냐에 따라서 삼성과 하이닉스 간의 차세대 메모리 전쟁의 승자가 갈리게 되겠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초거대 AI 시대를 넘어서 이제는 on-device AI 시대로 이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젠 개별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서버가 없이도 AI 추론 연산을 수행하는 수준까지 기술의 발전이 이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칩의 면적 축소, 그리고 발열 이슈의 해소일 겁니다. 그리고 원활한 데이터의 이동이 되겠죠.
또한 이 진정한 on-device AI는 서버를 활용하지 않는 형식이기 때문에 결국 용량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도 관건일 텐데요. 이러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SK하이닉스, 삼성, 양사는 적층 기술의 확충과 발열 이슈 완화를 위해서 주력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어드밴스드 패키징 역량을 어느 정도 확보하느냐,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양사의 경쟁은 곧 어드밴스드 패키징의 경쟁이다 라고 보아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앞으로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보고 여러분께 수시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제를 말하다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